<laughs> 졸라 좋아하네. 왜 이렇게 아저씨같이 입고 왔냐? <laughs> 어?
아, 요즘 핸드폰이 떨어지네.
너 대전에서도 떠트려가지고 이거 안 펴졌잖아.
뭘 찍어 임마. 그냥 네 얼굴 찍어볼래 핸드폰으로.
왜? 3시에 들어왔어.
그 여자들끼리?
6시에 가가지고.
다른 거다.
어?
다른 거. 그래가지고 그거 하고 있는데 그 오늘 쉬는 날이라 친구 잠깐 만나러. 그 공유주방에서 배달 장사하는 거라.
아, 야, 이거 힘들게 왔는데. 야, 이거 언제 또 오겠다고. 왜? 이거 참. 응? 파스타였구나.
근데 봐봐.
잘 가라. 두입 두입 추 딴딴 타단탄. 이거 뜨거워서 일단 두 입에 못 먹거든?
어쩌라고?
어? 근데 나한테 왜 두 입에 먹으라 그래? 그거
시켜서 먹어봐.
식폭행하라고?
시켜서 먹어봐. 누가 김치 이렇게 먹으래? 덜어서 먹어야지. 어?
아니,
누가 김치를 이렇게 먹으래? 덜어서 먹어야지. 이미 젓가락 침 묻은 거 넣어놓고서는 지금 다시
이렇게.
킹받네 이거 참. 오빠, 나 한 입만. 아, 나 한 입만. 아씨. 돼?
<laughs> 원래?
안 먹어 임마. 아, 두 입만에 먹으라니까 왜 한 입만 먹어?
이걸 두 입째 다 먹고.
응? 아, 남은 걸 두 입째 때. 빨리 시켜야겠다.
어? 가래도 뱉겠다? 굴.
미디움 제품 구매해 주셔가지고 준비해드렸고요.
네.
여기 골드망고랑 애플망고, 오렌지, 골드 키위, 그냥 단감 있고 그리고 사과.
네. 네. 무거워. 오늘도 서진이 얼굴만 보이는 각도. <laughs> 어이, 깡패. 어디서 깡패 잠바 하나 구매하셨네.
깡패 잠바 아니고 일진 잠바거든?
일잠.
일진 잠바거든?
일진 잠바.
일진한테 까불래? 까불면은 코피 터진다.
일진.
돌려차기 당한다.
서진 태권도 1단이야?
3단차기 당한다.
서진 3단이야?
그건 안 배웠는데.
서진 나한테 차면은 어디까지 올라나?
난 서예 배웠는데.
서예?
원래 그 막 정신사 나온 애들 좀 얌전하게 하려고 서예 배웠.
어. 어. 아, ADHD 얘기하는 거야?
자, 이제 저는 1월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응.
<laughs> 운동을 등록을 하고 다이어트 화이팅!
과연 운동 어떻게 할 건데 계획을 얘기해봐.
계획을 퇴근하고 이제 매일 퇴근하고 운동을 갈 거야. 일주일에 4회 이상.
매일인데 왜 4회 이상이야?
일주일에 4번 하면 많이 하는 거지.
일주일은 7일이야.
많이 하는 거지. 그럼 일주일에 4번에서 5번.
그래.
4번에서 5번 운동을 할 거고.
어떻게 웨이팅 걸면 근데
밥! 밥!
몇 명이야?
193.
뭐라고? 193명이라고? 와 씨.
195팀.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뵀는데 왜 손을 잡으시죠?
어?
왜 라고 하세요?
만나면 좋은 친구.
우우우. 아, 볼을 왜 치세요?
<laughs>
처음 본 사람한테 볼 치는 게 예의라고 생각하세요?
소진이 디지털 마스터.
디지털 마스터. 설마 이것도 웨이팅 해야 되나? 생맥이 테라 생맥이랑 켈리 생맥이 있어. 하이 베스트 우리는 요거랑 믹스오로로. 아, 이거 배도 안 차겠다.
이게
화이팅!
근데 나 내일
지금은 엄청 좋아한대.
이게 엄청 좋아한대?
옛날에 막걸리 너무 맛있어서 시골 갔다가 일한 다음에 거기 우리 시골 가서 혼대성 막걸리거든? 이름이? 근데 진짜 맛 괜찮아. 엄청 뻔뻔하셨다가
장충동 왕족 말보쌈.
왕족.
장충동 왕족 말보쌈.
왕족. 그 뭔데?
마랑이 하는 패러디.
마랑 말고 엽떡 먹으면 안 돼?
그 다른 먹는 거 아닌데 말. 오늘 또 먹는다.
이번 주에는 그래도 한 번밖에 안 먹었다. 지난주 세 번. 아, 무거워. 너무 무거워. 상자가 무거워서 그런가?
그리고 국룰이야 여기 지나가면.
어,
내가 저거 아까 필라테스 보여주니까 설마 하늘빛 정원 이러면 왜 너도 그러니까. <laughs> 김천 국룰인가 보다.
국물 있나 보다. 언니 거의 다 도착했대.
아 그래?
아빠 전화해봐야겠다.
어. 그럼 성준이랑 갔다 와야겠네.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진짜 조용. 정말 조용하다.
응.
이런데 진짜 오랜만에 온다. 이렇게까지 조용한 데.
기차 소리밖에 안 나는데? 어. 아, 저 김호중 파워가 대단하구나. 어. 길이 진짜 다 보라색이네. 모다페 유명하지? 여기서 제일 오래된 게 모다페 아니야? 나 저거 리모델링 하기 전에도 봤어.
이것도 엄청 오래됐다. 오미자 이런 거밖에 안 들어.
어, 맞아. 여기 오미자.
이런 처음 보는 거.
더 커진 것 같아.
아니 여기 아까 원래 있어.
그랬나? 어메, 저거 김호중이 앉아있는데?
어머, 이거 무슨 일이야?
<laughs> 아저씨 많이 추우시죠?
아니 책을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놨어?
어?
앉은 키 나랑 비슷하잖아.
와, 어디다 뽀뽀하는 거야?
무서워.
그렇지. 가요.
안녕히 계세요.
봄에 고생 좀 하세요.
팬인가?
저것도 보라색인데 할머님 패딩도.
팬인가?
<laughs>
<laughs>
다음에 여기 올 때 보라색을 입고 와야겠구나.
웃겨. 죄송해요.
그래? 저거? 오늘 오잘?
어참예.
어, 참예?
여기 예전에는 진짜 줄 서서 웨이팅했었어.
먹고
마카로니 남아있어?
몰라?
마카로니 없네.
없네. 아, 다 나간 거야?
어, 없네.
아.
없어.
저 요거 반팥빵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6개 15,000원.
이거 한때 완전 오픈런.
이거는 선물로 주신 단팥빵?
이거 싸고.
아닌데? 뭐?
뭐 단팥빵 같은 거지.
밤빵? 어.
이거 완전 오픈런 했었다니까?
어.
이거 맛 떨어질까봐 진짜 막 세네 시 가면 품절돼서 없고 약간 이랬었어.
어. 아, 진짜?
어, 근데 지금도 이거 6구짜리랑 9개짜리, 9구짜리 말고는 이제 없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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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 <laughs>
팬클럽 납사서니까 그렇지.
어.
너무 너무.
김호중. 일단은 여기 백스.
어디 갔지? 우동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우동 호준이가 다 먹었다.
내가 언제 먹어? 나 배부른데 오빠 혼자 완독하고 있네. 그만 먹어. 집 가서 저녁 먹어야 돼. 그것보다